이 회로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반복 회로입니다. 반복. 여기 보면 이제 등이 있는데 PL이라는 등이 있는데요. 이 등이 깜빡이는 겁니다. 그래서 깜빡이 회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이게 이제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시작하기 전에 회로의 특징이 타이머가 두 개 달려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타이머 1 있죠. 여기 타이머 1 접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머 2 있죠. 타이머 2 접점이 있죠. 여기 B 접점이죠. 그럼 한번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의 특징은 이제 ON을 일단 하고요. 하고 off는 하지 않는 조건입니다. off는 하지 않는다. 자, 요게 첫 번째 특징. 두 번째 특징은 타이머가 몇 개 있다고요? 두 개가 존재한다. 그러면 아, 이건 반복 회로구나 하고 문제를 푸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동작하는지 동작 순서, 동작 원리를 보겠습니다. 자, 전류가 흘러 들어옵니다. 전류가 흘러 들어오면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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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전부 다 내려가겠죠. 자, 여기 스위치를 ON 합니다. ON을 합니다. ON을 하고 off는 안 한다 그랬죠. 켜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들어온 전류가 ON 했으니까 들어와서 B 접점이죠. 여기를 거쳐서 타이머 1이 여자가 되겠죠. 근데 이게 타이머가 어떻게 돼요? 아, 이 타이머가 접점을 딱 보니까 여기가 접점이 있는데 접점이 꼬깔콘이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 이거 뭐라 그랬죠? On delay timer죠. On delay timer다. 전원이 켜지는데 delay 된다. 자, 2초라고 보겠습니다. 시간을 우리 임의로 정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말로는 한시 동작 순시 복귀 타이머라고 우리가 앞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그래서 on delay timer다. 2초간 delay 된다고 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타이머도, 이거 타이머 2도 2초라고 보겠습니다. 이것도 2초, 이것도 2초라고 보죠. 그러면 2초 후에, 자, 1로 전원이 인가가 된 이후에 2초가 걸립니다. 2초 후에 이 접점이 딱 붙으면은 전류가 통하겠죠. 싹싹싹싹 통해서, 자, B 접점이 타이머 B에 B 접점을 통해서 X 릴레이가 여자가 됩니다. 잘 보세요. 릴레이가 여자가 됐어요. 자, 이쪽에 이제 통해서 오는 길이죠. 릴레이가 여자. 그러면 X가 보니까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여기가 있습니다. 자, 2초 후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2초 후에 접점이 붙으면 와서 X가 이제 여기 전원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세 개가 동시에 일어날 거 아닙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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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 개의 접점이 동시에 작동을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이게 딱 달라붙겠죠? 일단은 뭐 그냥 하나씩 보겠습니다. 딱 달라붙으면 자기 유지가 되죠. 이렇게 오죠. 요거 떨어지죠. 떨어져도 자기 유지가 돼 있기 때문에, 자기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기가 타이머 쪽이 이쪽이 나가도 자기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전원은 계속 인가가 되고 있는 거죠. 이쪽도 나가겠죠. 여기가 나갔으니까. 요 타이머 안에 있는 접점을 나타낸 게 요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나오고 나면은 여기에도 역시 붙겠죠. 동시에 여기 붙겠죠. 그럼 여기 점등 되겠죠. 전원이 들어왔어요. 자, 타이머 2로 갑니다. 타이머 2가 딱 전원이 인가되죠. 그러면 요거는 B 접점이죠. 여기 타이머 2의 접점이 있잖아요. 잘 보면 B 접점이에요. 붙어 있는 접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전류가 통하고 있는 겁니다. 2초 후에 어떻게 했어요? 작동을 하죠. 작동을 탁 해서 이게 B 접점이니까 떨어지겠죠. 떨어집니다. 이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에 전원이 차단되겠죠. X로 가는 전원이 차단되죠. 차단되면 여기 원래 있던 대로 복귀가 되는 거죠. 여기가 원래 있던 대로 복귀되고 원래 있던 대로 복귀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나갔기 때문에, 여기가 나가기 2초 후에 나가기 때문에 여기도 복귀가 되겠죠. 여기서 끊어져 버렸잖아요. 여기서 오프 됐으니까 이쪽에도 이렇게 원상태로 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어디? 2초 후에. 요게 2초 동안 점등된 후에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X가 꺼지면 이것도 원상태로 다시 연결되겠죠. 연결되면 다시 전원이 인가돼서 T1이 작동을 하고 2초 후에 <clears throat> 2초 후에 지금까지 했던 동작을 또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2초 후에 요게 타이머가 딱 달라붙겠죠. 2초 후에 달라붙는 겁니다. 달라붙으면 B 접점을 거쳐서 X 여자 되고 요거 끊어내죠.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떨어진 상태로 되겠죠. 떨어진 상태로 된다. 하지만 요것도 동시에 붙기 때문에 자기 유지가 되고, 그죠? 여기 떨어지는 상태죠. 이거는 지금 이게 떨어진 상태. 그리고 요게 점등이 되고 요 타이머에도 인가가 되니까 2초 후에 요걸 끊어내는 거죠. 여기 이 타이머 얘기하는 거죠. 요거 2초 후에 끊어낸다. 끊어내면 요게 죽고, 그죠? 요게 죽으면 원래 있던 대로 다 돌아가고 요게 다시 B 접점이 돼서 다시 전류가 통한다. 요 동작이 계속 반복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반복회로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래서 많이 그려보고, 그죠? 자꾸 순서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가지고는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delay tab on delay, on delay 타이머였고요. 그다음에 off delay 타이머다. Off란 얘기는 이미 B 접점이라서 통하고 있었기 때문에 통한 걸 잘라준다는 얘기고요. 요거는 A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이 떨어져 있는 상태를 붙여준다. 붙여주는 시간이 2초 있다 붙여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잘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정지 우선회로, 왼쪽에 있는 게 정지 우선 회로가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동작 우선 회로가 되겠다. 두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여기 보면 on off 버튼이 있는데요. 두 개를 동시에 눌렀을 때 하나는 정지가 되고 하나는 두 개를 눌러도 동작이 되는 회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회로의 특징은 여기 on off가 여기는 직렬로 생겼어요. 그러면 정지 우선이구나. 정지가 중요하죠. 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병렬로 연결돼 있죠. 그런 특징이 있다. 여기는 직렬, 여기는 병렬로 돼 있다. 스위치가 서로. 자, 이 특징을 기억을 하시면 잘 안 까먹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동작을 하고 전류가 인가됩니다. ON 버튼이 여기 있고 off 버튼인데 동시에 눌러요. 이렇게 하면 여기 가서 달라붙어서 통하게 되겠죠. 여기는 끊어져 버리죠. 그러면 여기에도 안 들어오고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정지하게 됩니다. 오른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전류가 인가가 됩니다. 자, ON 버튼을 누릅니다. 통하죠? 쭉 내려옵니다. MC 작동할 때까지 내려오죠. Off 버튼 끊어집니다. 그죠? 끊어져도 어떻게 돼요? 이쪽이 붙어 있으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작 우선 회로가 된다. 이건 물론 이렇게 달라붙겠죠. 달라붙어도 여기가 끊어져 있으니까 이쪽은 회로는 죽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이, 그죠? 살아있기 때문에 동작이 되게 된다. 그래서 동작 우선 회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거는 순차 회로가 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작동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 PB1이 있고 PB2가 있고 PB3가 있는데 세 개가 PB1을 눌렀을 때 PB2가 작동할 수 있고 PB2 1이 1, 2가 작동했을 때 켜져 있을 때 PB3가 눌러진다 이런 얘기죠. PB1을 눌렀다 떼는 거죠. 푸시 버튼이 눌렀다 뗐을 때 PB2를 눌렀다 떼면은 작동하고요. PB3를 눌렀다 떼서 작동하게 하려면 1과 2가 먼저 켜져야 된다. 순서대로. 그러니까 PB3를 해서 뭘 작동시키면 전부 다 켜져 있어야 되죠. 자, 이때 편의상 자, 회로에는 없는데 여기다 램프를 하나씩 달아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램프, green lamp를 달고, 그죠? 여기다가 white lamp를 달고, 여기다가 red lamp를 달아서 한번 불이 켜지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가 들어갑니다. 푸시 버튼이니까 이건 off를 하기 위한 버튼이겠죠. 누르면 안 되죠. 자, 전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푸시 버튼을 누릅니다. 눌러요. 딱 눌러요. 자, 첫 번째 푸시 버튼부터 눌러야죠. 자, 요걸 누르게 되면 전류가 짜짜짜짜짜짜짜짜 해서 X1이 여자되고, 여자되면 요거하고 여기 접점 있죠. 여기 있는 이 안에 있는 접점이죠. 접점 X1이 붙습니다. 그러면 자기 유지가 되죠. 자기 유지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자, 전기가 통하니까 이게 불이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이게 들어온 상태에서 푸시 버튼 B를 누르면, 자, B가 여기 있죠. 푸시 버튼 B를 누르면 전류가 타고 내려가서 X2가 들어오고 여기가 불이 반짝반짝 반짝하겠죠. 요거 자기 유지되니까 푸시 버튼은 눌렀다 떼면 이쪽은 죽지만 여기는 없어져요. 아까 여기 이쪽도 마찬가지죠. 눌렀다 떼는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눌러진 상태에서 PB3를 누르면 전류가 통하게 되고 X3가 여자되고 X3가 여자 되면 RL이 깜빡깜빡 깜빡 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붙어서 접점이 자기 유지가 되겠죠. 자, 요거는 붙었다 떼는 거니까 다시 원상태 복귀 되고요. 그럼 램프가 GL 램프, WL, RL이 다 불이 3개가 들어오겠죠. 이 상태에서, 그죠? off 버튼을 푸시 버튼 제로를 누르면 딱 회로가 끊어지니까 이때는 완전히 리셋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부분이 다 꺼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꺼진다. 꺼지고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라고요? 순차 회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십니다.